왕도 귀족도 모두 그의 이름 앞에 떨었다. 고구려 역사상 권력을 거머쥐고 왕을 압도한 단 한 사람. 그는 어떻게 나라를 흔드는 존재가 되었을까? 때는 칠 세기, 고구려의 권력은 왕실보다 귀족이 더 강했다. 그중 한 인물이 뛰어난 무력과 정치력으로 세력을 넓혔다. 심지어 왕이 그를 견제하지 못할 정도였으니 그의 권력은 이미 왕을 뛰어넘고 있었다. 그는 전쟁터에서 연전연승, 왕도 그에게 의존했다. 그러나 권력이 커질수록 왕실과의 갈등은 깊어졌다. 백성들은 그의 이름을 찬양했지만 왕은 두려워했다. 그의 이름은 바로 연호개. 왕권을 위협한 자. 하지만 결국 그도 피할 수 없었다. 왕의 두려움은 칼이 되었고 연호개는 숙청당했다. 무소불위의 권력도 결국 덧없음을 보여준 사례였다. 역사는 연호개를 배신자로만 기록하지 않았다. 그는 당시 왕권과 귀족 세력의 충돌 속에 태어난 비극이었다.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연호개, 그는 영웅인가 반역자인가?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